안녕하세요. 권앙드레 미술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명절놀이인 윷놀이 경험화 배워볼게요. 이번 시간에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시점의 구도로 그릴 텐데요. 먼저 앉아있는 주인공들을 뼈대 그리기 할게요. 세 사람을 등장시킬 거예요. 두 사람은 한복을 입은 여자로 그려주고 한 사람은 한복을 입은 양반 다리를 한 남자로 그려줄게요. 세 사람의 가운데에는 윷자리를 그려놓고 앞쪽에는 음식이 있는 다과상을 그려넣을게요. 윷놀이에 필요한 도구들도 그려줍니다. 윷과 말판과 말을 그려줄 텐데요. 위에서 아래로 보는 시점이라서 높이 던져진 윷을 크게 그려야겠죠. 스케치 단계에서는 등장인물의 위치와 크기를 잘 정해주고 주제에 맞는 물건들을 안정감 있고 조화로운 구도를 생각하면서 수정해가면서 그려줍니다. 대략 위치와 크기가 결정되었다면 세부 묘사해줍니다. 눈썹, 눈, 코, 입, 귀를 그리고 앞머리와 뒷머리 그려줍니다. 따서 댕기를 하고 있는 헤어스타일로 하고 명절이니까 옷은 한복을 입히도록 할게요. 이 친구는 지금 육가치를 던져 놓았고 떨어져 내리는 윷을 보고 있는 동세로 그려 넣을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시점 우리 친구들 잘 배워보세요. 두 번째는 여동생의 모습이에요. 세 번째는 남동생의 모습입니다. 남동생의 표정을 그려주고 남자 한복을 그려주고 양반 다리로 앉아있는 자세로 그려줄 거예요. 포도도 한 접시 더 그려 넣을게요.
육가치에 그려져 있는 무늬도 그려줍니다. 무늬가 없는 쪽에는 나뭇결을 그려줍니다. 처음에 그려둔 대략적인 위치선을 참고해서 구체적인 이미지를 결정해 줍니다. 스케치가 다 되었으면 따라 그리기 해줍니다.
예!
우리 친구들 양반다리 그리기 잘 배워보세요. 큰 누나가 윷을 너무 높이 던져서 위에서 봤을 때에는 네 개의 윷이 크게 보이는 거예요. 과일상에는 엄마가 먹으면서 재미있게 놀아라 하시면서 송편과 포도를 차려주셨네요. 말판과 말도 잘 그려줍니다. 따라 그리기가 다 되었으면 연필선을 지우고 채색해 줍니다. 사람을 채색할 때에는 피부색을 먼저 칠해놓고 옷 색깔을 칠하고 맨 마지막에 머리카락 칠을 해줍니다. 피부색을 칠할 때에는 그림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의 피부색을 한꺼번에 다 칠해줍니다. 다홍이나 주황색으로 입안의 색을 칠해준 다음 한복의 색을 칠하도록 할게요. 큰 누나의 한복 색깔은 무지개 색이 들어가 있는 색동 저고리에 음, 핑크색 치마로 입힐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좋아하는 한복의 디자인과 또 좋아하는 색깔을 다양하게 한번 써보세요.
예!
옷고름의 색깔은 연두색으로 하고 동전깃은 하얀색으로 남겨둘게요. 여동생은 다홍색 저고리에 소매 끝동에 초록색과 파랑색으로 칠해줄 거예요. 치마는 하늘색 치마로 할게요. 여동생의 치마 색깔 밑단에는 초록색도 들어있는 치마예요. 남동생은 청록색 저고리에 자주색 깃과 끝동으로 칠해주고 바지는 연한 보라색으로 칠할게요. 큰 누나의 복주머니는 빨간색으로 하고 작은 누나의 복주머니는 노란색으로 할 거예요. 포도는 연두색의 청포도도 있고 보라색의 적포도도 있어요. 송편은 상아색으로 칠할게요. 주황색과 초록색으로 댕기를 칠해주고 마지막으로 머리카락색을 칠해줍니다. 작은 누나의 머리에는 한복과 어울리는 꽃머리띠를 그려 넣을게요. 남동생의 머리카락색이 제일 연한 색이네요. 유추의 색깔은 아래 위 작은 모서리는 황갈색으로 칠해주고 앞뒤면은 짙은 살색으로 칠하고 새겨진 문양은 짙은 올리브 그린으로 칠할게요.
말판은 상아색으로 칠해주고 말은 파랑과 빨강색으로 칠할게요. 윷자리는 홍매색의 땡땡이 무늬가 있는 옷감으로 칠해주고 다과상은 갈색과 고동색으로 칠할게요. 크레파스에 가루가 많을 때는 붓으로 살짝 털어내줍니다. 지금부터는 물감으로 채색할게요. 깔판과 접시의 색깔을 민트색으로 칠해주고 바탕색을 칠할게요. 예! 연한 노란색에서 짙은 노란색으로 색깔 변화를 살짝 해줍니다. 윷도 하늘 높이 던져져서 떨어져 내리고 등장하는 사람들이 모두 큰 동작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바탕은 단순하게 채색해줍니다. 우리 친구들 위에서 아래로 보는 시점에 윷놀이 그림 잘 배우셨나요? 오늘 배운 그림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윷 나와라 하고 외치면서 윷을 던지는 큰 누나가 있네요. 그리고 정말 윷이 나오면 좋겠다 하고 기대하면서 미소 짓는 여동생도 있고 던져진 윷이 얼굴에 떨어질까봐 미리 겁에 질려 찡긋하고 있는 남동생도 있어요. 설날이라서 특별히 예쁜 한복을 입고 머리도 빻았어요. 머리띠도 하고 댕기로 묶었네요. 세배를 하면 용돈도 주시니까 복주머니도 그려보았어요. 명절이라 과일상도 그려놓고 누가 이길지는 모르겠지만 응원 소리도 나는 것 같고 즐겁게 놀고 있는 모습으로 잘 표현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이번 설날에 가족들의 윷놀이 그림 한번 도전해 보세요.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